내가 좋아하는 걸 만들자. 진정한 사랑이란 이런 거구나. 인생의 굴곡들이 있을 때 생각보다 빠르게 회복이 됐어요. 그 이별에서. 컨설팅 펌에서 일했었는데 번아웃이 오셨거나 내가 찾던 가장 따뜻한 말은 이미 내 마음속에 있었다. 오늘은 좀 개인적인 이야기가 들어갈 수도 있어가지고 살짝 긴장되고 설레는데, 제 인스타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종종 제가 읽는 책들 스토리에 찍어서 올리거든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해주시고 또 댓글도 너무 예쁘게 소개해달라고 하는 글들도 있어가지고, 저는 어렸을 때부터 제 인생의 난관이나 굴곡들이 있을 때 항상 좀 책을 보면서 위로를 받고 동기도 얻고 해결책도 얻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즘 요 몇 년 동안 읽으면서 큰 위로와 깨달음을 얻었던 책들이 몇 권 있거든요. 한 4권 정도 추려가지고 소개해드리려고 들고 나왔어요. 저와 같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나 저와 비슷한 나이대 여성분들은 거의 다 공감하고 재밌게 읽으실 만한 책일 것 같아가지고 들고 왔는데, 첫 번째는 이 아티스트 웨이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 제가 벨라 하디드 님이 어떤 인터뷰에서 정말 자기 인생을 바꿔놓은 책이다 라고 말씀을 하셔서, 저는 개인적으로 벨라 하디드 님이 외면뿐만 아니라 내면까지도 되게 단단하고 건강한 사람이라고 느꼈거든요. 망설임 없이 구매했던 책인데 이거를 읽으면서 저도 진짜 이거 내 인생 책이다 할 정도로 너무너무 좋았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도 이제 많은 분들이 언니 그 책 어때요? 읽고서 후기 남겨주세요 라고도 했었는데 이제 드디어 제가 남겨드리게 되네요. 시간이 좀 걸렸어요, 여러분. 이 책은 약간 치유형 워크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잃어버린 내 창조성과 자아를 회복하기 위한 12주 프로그램이거든요. 한참 제가 이 책을 읽을 때 살짝 번아웃이 왔던 시기였거든요. 이 방향성이 맞나, 이게 나다운 것인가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했던 시기가 있었거든요. 그때 이 책을 만나서 여기서 말하는 모닝 페이지를 쓰기를 시작했어요. 모닝 페이지가 정말 그냥 일어나자마자 핸드폰도 보지 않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정말 종이와 펜을 들고 아무 글이나 쓰는 거예요. 정말 생각나는 글들. 내가 지금 당장 감사한 것이 있으면 감사한 게 써도 되고, 밖에 날이 너무 화창해. 그럼 날이 너무 좋다. 새소리가 너무 좋네? 그냥 정말 떠오르는 생각들을 쓰면 되거든요. 처음에는 좀 쉽지 않아요. 왜냐면 이게 습관도 안 들여져 있고. 그런데 그냥 머릿속에 흘러가듯이 흘러가는 생각을 적으면 돼요. 여기서 말하는 이 모닝 페이지, 글쓰기의 루틴은 나를 회복하는 도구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글을 쓰면서 나를 더 잘 알아가는, 또 창의성을 회복하는, 창의성을 되찾는, 동기부여를 얻는 그런 행위의 일종이라고 이 책에서는 얘기를 해요. 이 책에서는 모든 사람이 예술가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문구가 당신은 당신의 삶이라는 예술을 창조하고 있다. 쓰기란 자기 안의 검열자를 조용히 시키는 방법이다. 그리고 창의성은 우리의 본성이고 회복될 수 있는 것이다. 이 세 가지 문장이 저한테 가장 인상 깊었었는데 아침마다 글을 쓰니까 뭔가 예전에는 좀 당연하게 느꼈던 것들이 감사해지고 그리고 내가 뭔가 숨겨놨던 내 안의 목소리들, 내 안의 욕구들이 무엇인지도 좀 되찾게 되고 그러면서 나를 점점 알아갈 수 있었던 또 영감도 얻게 되고 정말 별거 아닌 이 쓰는 행위가 나를 돌볼 수도 있구나, 나를 더 알아갈 수 있구나 라고 느꼈고 나 자신에게 처음으로 말을 걸게 해준 책이에요. 그 왜 저희 심리상담 받으러 가면 심리상담사님도 나 자신에게 어떤 말을 해주고 싶냐 라고 많이 물으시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아, 내가 이 말을 듣고 싶었구나, 아, 내가 원하던 건 이것이었구나 라고 깨닫게 되기도 한단 말이에요. 이 책에서 말하는 모닝 페이지를 쓰면서 그런 걸 느꼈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내 창의성도 그리고 자존감도 나를 알아가면서 시작이 되는구나를 느꼈던 책이에요. 어떤 분이 이 책을 읽고선 이렇게 쓰셨거든요. 나는 너무 많은 자극을 받아들이는 나의 예민함이 싫었다. 책상 밑 다리 흔들리는 소리, 취향과 다른 카페 음악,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시끄럽게 느껴졌다. 하지만 가장 시끄러운 건 내 마음속 자책의 소리였다. 중요한 소리는 언제나 그 소리에 가려졌다. 책상에 앉아 소음과 의심을 걷어내고 귀를 기울인다. 아, 이제 들린다. 이대로 너를 믿어도 돼. 충분히 느껴지는 온기에 눈물이 날 것 같다. 내가 찾던 가장 따뜻한 말은 이미 내 마음속에 있었다. 이렇게 글을 쓰셨는데 그 왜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다양한 경험을 겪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나도 모르게 생기는 그런 편견이라던가 그런 부정적인 감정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내가 세상을 더 널리 보는데 많은 것을 이해하는데 또 무언가를 창작하고 창의성을 얻는데 장애물이 되기도 하거든요. 여기서 말하는 얘기가 창의성을 만든 것은 능력 부족이 아니라 자기 검열, 비판적 내면 목소리다 라고 하거든요. 내가 가졌던 시각들, 생각들이 편견일 수도 있겠구나 라고 되게 제 시각을 또 깨워준 책이라서 저는 여러모로 도움을 줬던 책이라서 많은 분들한테 소개를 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어요. 좀 살아가면서 현대인들이 특히 저는 진짜 자기가 무엇을 원하는지 내 안의 목소리가 무엇인지 알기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책을 통해서 나를 알아가는 과정을 느낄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추천드리고 싶은 책은 홀로서기 심리학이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 정말 저한테 큰 의미가 있는 책이에요. 제가 작년에 이별의 아픔을 겪고 있을 때 저희 엄마가 저한테 한번 읽어보라고 추천해주는 책이거든요. 제가 그 이별을 겪었을 때는 정말 신기한 경험이었는데 뭔가 제 자신이 굉장히 무너진 느낌이 들었었어요. 그때는 정말 밥도 거의 한 달 동안 잘 못 먹고 저를 보는 사람마다 왜 이렇게 살이 빠졌냐고 굉장히 힘들어할 때 저는 원래 되게 제가 힘든 감정이나 뭐 어떤 일이 생겼다거나 그런 건 제가 혼자 견디는 습관들이 있는데 그때는 모든 게 무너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내가 누구한테 이거를 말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다 해서 영원히 제 편이고 가장 지혜로운 사람, 저희 엄마한테 전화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희 엄마가 이 책을 읽어보면서 너 자신을 한번 돌아봐라. 어쩌면 너가 그 경험을 통해 더 나은 너가 될 수 있을 거다. 다음의 연애는 너가 훨씬 더 잘하게 될 거다 하면서 이제 이 책을 추천해 줬는데, 제가 이 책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내용이 내가 감정적으로 홀로 설 수 있어야 진정한 어른이다, 이런 내용이었는데, 저는 감정은 그냥 참는 게 가장 어른스러운 방법? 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감정을 훈련할 수 있다고 해요. 내가 느끼는 슬픔, 분노, 좌절감도 훈련을 통해서 다스릴 수 있다고 말을 하는데, 이거를 할 수 있어야 비로소 진정한 어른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글을 읽고 정말 머리 한 대 맞은 기분이었어요. 저는 제가 되게 멋진 어른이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여기서는 내 감정을 있는 그대로 느끼고 그것을 잘 흘려보낼 줄 아는 것이 어른이라고 얘기를 해요. 내 감정을 억누르거나 폭발시키는 게 아니라 인지를 하고 받아들이고 흘려보내면서 조절하는 법. 세세하게 어떻게 다루는지, 이 감정이 왜 들었던 건지 원인부터 해결 방법까지 이 책이 정말 잘 제시를 해주거든요. 제 연애 패턴들을 생각을 하면서 동일하게 나타났던 패턴들, 이런 것들이 아, 이래서 이랬구나, 성장 과정에서 발현됐던 것도 있고, 혹은 내가 어렸을 때부터 너무 독립적으로 크려고 하다 보니까 그 생활 습성에서 나왔던 패턴들도 있고 하면서 정말 많은 걸 깨달았어요. 정말 주옥 같은 말들이 많이 담겨 있어요. 홀로 설 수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괜찮은 어른이 된다. 내면 세계는 다른 누군가가 만들어줄 수 없습니다. 스스로 탐험하면서 구축해 나가야만 합니다. 그래서 뿌리를 튼튼하게 만들고 싶은 사람들은 무엇보다 자기 자신에 대해 잘 알아야 합니다. 자기가 무엇을 좋아하고 어떤 일을 할 때 가장 신나며 어떤 가치를 중요하게 여기는지 스스로 발견해야 합니다. 또 그런 자신을 좋아하고 믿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힘을 자존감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또 여기가 정말 저는 또 인상이 깊었는데, 아무리 완벽한 상대를 만나도 그와 나는 서로 다른 사람일 뿐입니다. 그래서 사랑할수록 우리는 외로워집니다. 그와 내가 한 몸이 될 수 없다는 사실 때문에 더욱 몸서리쳐지는 외로움이지요. 외로움을 사랑의 한 조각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아무리 사랑해도 외로움은 해소할 수 없습니다. 그와 하나가 되기를 꿈꾸면 오히려 상대와 더욱 멀어지는 역효과가 나타납니다. 근데 정말 그렇잖아요. 내가 그 사람 더 가지고 싶을수록 상대가 더 멀어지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 그리고 반대로 생각해도 상대방이 나에게 그러길 원한다면 나도 마찬가지로 멀어지고 싶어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사랑하는 사이일수록 거리 두기가 필요하다고 얘기를 해요. 이걸 읽고 아, 단단한 사랑이란 이런 거구나, 진정한 사랑이란 이런 거구나 라고 느껴서 저는 뭔가 이 책을 읽고서 아, 다음 사랑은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단단하게 해야지 라고 생각하게 만들어준 정말 제 인생의 책이고요. 이건 사랑뿐만 아니라 뭐 나와 나의 관계, 나와 부모님의 관계, 나와 친구의 관계에서도 굉장히 필요한 말들이 정말 많이 담겨 있어요.
그래서 읽어보는 거를 너무너무 추천드려요. 다음은 일의 감각이라는 책인데요. 제가 이 책을 읽고선 되게 인상 깊어서 이 작가님이 어떤 분이신지 되게 열심히 찾아봤던 기억이 있어요. 카카오 전 대표님이시더라고요. 저는 일을 되게 열정적으로 하는 편인데 일이 곧 나다, 일은 나, 이렇게 항상 좀 생각하면서 살아왔던 것 같거든요. 아시는 분도 있을 테지만 지금 이 크리에이터를 하기 전에는 컨설팅 펌에서 일했었는데 그때도 정말 일만 했던 기억이 있어요. 일이 나에게 전부였던 기억이 있고 제가 늘 부족하다고 느꼈거든요. 뭘 해도 부족하고 만족스럽지 않고 이게 맞나? 라고 항상 이제 나 자신을 의심하고 했는데 특히 제가 현재 일을 하면서 저는 이 제가 지금 하는 일이 너무 행복하고 너무 재밌긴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 일은 되게 비교가 되게 잘 되는 직업이기도 하거든요. 비교가 정말 쉬운 직업이기도 해요. 왜냐면 이제 숫자로 항상 너무 잘 보여지고 어떻게 보면 이제 보여지는 직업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 비교가 될 수밖에 없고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저의 관점을 정말 확 바꿔준, 일을 생각하는 마음가짐에 대해서 제 관점을 바꿔준 책이라서 꼭 소개드리고 싶었어요. 이 책은 일을 대하는 태도, 그리고 브랜딩, 디자인, 조직 문화에 대한 철학이 담겨져 있는 책이에요. 저는 항상 이 감각이란 타고나는 걸까? 노력으로 얻어질 수 있는 게 맞을까? 노력으로 얻어질 수 없는 게 감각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항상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서 말하는 감각은 그냥 타고난 것이 아니라 내가 겪은 시행착오, 실패, 선택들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게 감각이라고 하더라고요. 또 이런 말도 나오거든요. 좋은 일의 기준은 나의 기준이다. 그 기준을 세우는 게, 그리고 끝까지 믿고 가는 게 정말 어렵지만 결국 그게 나다운 브랜드와 결과를 만드는 거다. 저는 좀 이 영상, 많은 콘텐츠들을 만들면서도 조회수로도 왜 이렇게 안 나왔지? 아, 많은 분들이 이런 콘텐츠는 안 좋아하시나? 이런 생각도 하고 이제 영상들을 찍으면서 아, 이게 조회수가 잘 나올까? 구독자분들이 좋아해 주실까? 항상 이제 생각을 하는데 이 책을 읽고 나서는 내가 좋아하는 걸 만들자. 아, 그래, 내 감각을 믿자. 라는 생각을 더 자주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을 읽고 나서 결과에 집착하기보다는 내 감각을 믿어보자, 내 선택을 믿어보자 라는 마음이 생겼어요. 좀 수치를 넘어서 나만의 기준을 만든다는 거? 그게 지금 저한테 가장 필요한 태도였거든요. 그래서 좀 일을 하면서 번아웃이 오셨거나 아니면 이게 맞나? 내가 가는 길이 맞나? 헷갈리시는 분들, 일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라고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책이에요. 마지막은 이 책인데요. 이거는 제가 서점에 갔는데 너무 후킹한 문구가 있는 거예요. 이 책은 돌리앨더튼, 내가 아는 사랑에 대한 모든 것 이라는 책인데요. 영어로는 Everything I Know About Love 이라는 책이에요. 첫 페이지에 열었는데 첫 문장, 세상에서 가장 짜릿하고 중요한 건 로맨틱한 사랑이다. 어른이 돼서도 로맨틱한 사랑을 못 해봤다면 실패한 인생이다. 그 다음 문장은 영상에서 말하기 좀 힘들긴 하지만 정말 날 것 그대로, 있는 그대로 써낸 문장들이 많거든요. 이제 20, 30대 여성분들은 다들 공감하고 다들 한 번쯤은 겪어봤을 만한 내용들이 여기에 담겨 있고요. 돌리앨더튼이라는 분의 사랑 이야기, 10대 때부터 가장 최근까지 한 사랑 이야기를 담은 책이에요. 사랑 이야기지만 궁극적으로는 나를 알아가는 이야기거든요. 여기서 말하는 사랑은 꼭 로맨스만이 아니다. 진짜 사랑은 우정, 자기 돌봄, 실패, 성장의 과정 전체에 있다. 이별을 겪으면서 슬프고 힘들었지만 그를 통해서 제가 성장하고 또 나 자신에 대해서 알고 깨닫는 과정이 있었던 것처럼 사랑은 단순히 로맨스만이 아니라는 거죠. 20, 30대 여성분들이 읽으면 이 감정선들에 굉장히 진한 공감을 하게 될 수밖에 없는 책들이고, 이 책을 읽으면서 아 맞아 나도 그랬어 하는 순간들이 정말 많았고, 그럴 때마다 왠지 모르게 위로받는 느낌도 들고 꼭 진정한 사랑을 경험해 봐야 되는구나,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정말 필요한 것이구나 라고 느끼게 해준 책이에요. 이 책은 좀 가볍고 재밌게 읽기도 좋고 그 속에 또 이 저자가 말하고 싶은 메시지가 너무 잘 느껴지고 잘 전달이 되고 정말 재밌고 다사다난하고 공감도 되고 되게 좋은 책이에요. 이렇게 저에겐 좀 의미가 있는 책들 위주로 이렇게 소개를 드렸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 책들을 읽으면서 저와 같이 공감을 하고 위로를 받았으면 좋겠고, 이 책들과 좀 비슷한 결이 같은 혹은 좀 다른데 추천해주고 싶은 책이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그 책들도 제가 읽고 추천드릴 수 있으면 영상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봐요.